샵 사인 샵 사인 육십 초 Shorts 브리핑 대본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 일 경제 상황 요약. 별표 별표 인트로 오 초 몽타주 AI 이미지 주식 그래프 뉴스 캡처 이미지 빠르게 교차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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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레이션 별표 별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 일 한국 경제는 여전히 불확실한 흐름 속에 있습니다. 글로벌 금리 상승과 AI 반도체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이 동시에 도사리고 있죠. 별표 별표 본론 사십오 초 시각자료 KOSPI 그래프 환율 차트 가계 부채 시각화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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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레이션 별표 별표 현재 KOSPI 지수는 사천이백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AI 관련 기업 주가는 급등했지만 가계 부채 문제와 미국 금융 긴축 우려로 인해 전통 산업 주가는 부진합니다. 원 달러 환율은 천사백 원대로 글로벌 경제 상황과 국내 지표 변동에 따라 변동폭이 큽니다. 가장 큰 문제는 천팔백조 원에 달하는 가계 부채 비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정부는 가계 부채 관리 정책을 통해 부채 상환 지원과 소비 진작을 시도하고 있지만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이라이미 정권은 민생 회복을 최우선으로 AI 시대의 경제적 변혁과 탄소 중화 실현을 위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반도체 산업 육성에 집중하고 있지만 첨단 기술력과 자본력을 갖춘 외국 기업과의 경쟁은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별표 별표 결론 십 초 화면의 텍스트 자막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전체 분석은 본편에서 확인하세요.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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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레이션 별표 별표 이처럼 복잡하고 변화하는 경제 상황, 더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바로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전체 분석은 본편에서 확인하세요. 별표 별표 화면 전환 채널 로고 및 구독 버튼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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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사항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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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본은 육십 초 Shorts 형식에 맞춰 작성되었습니다. 별표 각 부분별 시간 배분은 예시이며 실제 영상 제작 시 조정될 수 있습니다. 별표 시각 자료, 그래프, 차트, 이미지를 적절히 활용하여 정보 전달력을 높여야 합니다. 별표 자막을 활용하여 핵심 내용을 강조하고 시청자의 이해도를 높여야 합니다. 별표 정확한 수치를 언급하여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저희 베스트 시네리오 미래위기 전략대응팀에서는 스물네 시간 전세계 뉴스를 모니터링하고 분석하여 경제 및 안보 위기를 진단하고 화면과 같이 일간, 주간, 월간 위험도를 평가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공되는 정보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많은 관심과 댓글 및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